몸이 아플 땐 잘 쉬어줘야 빨리 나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일을 쉬게 되면 매달 부담해야 하는 각종 생활비가 걱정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아플 때는 잘 쉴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 제도를 만들어서 몸이 아파 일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복지 제도 중에서 업무 외 질병이나 부상으로도 쉬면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복지 제도가 있는데요. 최대 네 달을 쉴 수 있고 쉬면서 하루에 약 사만 육천 원씩 약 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제도는 시범사업으로 일부 지역에서만 이용할 수 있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번 칠월부터는 전국 네 개 지방자치단체까지 확대됩니다. 그럼 이 제도는 무엇이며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오늘은 부상이나 질병으로 일을 하지 못할 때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상병수당이라고 해서 이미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중에서 미국과 우리나라를 제외하고 모두 도입된 상태로 우리나라는 꽤 늦게 시작된 복지 제도인데요. 그래도 시범사업 도입 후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고 있는데 복지부에 따르면 지난 일 년간 상병수당을 이용한 분들은 약 육천육백 건에 달했고 평균 지원금 지급 금액은 약 팔십삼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병수당을 받은 사람들이 어떤 질병으로 쉬었는지 알아보면 목이나 어깨가 아파서 쉬었던 분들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았고 근골격계 질환이 이십팔 퍼센트, 암과 관련된 질병으로 쉬었던 분들이 십팔 퍼센트 정도 순으로 많았습니다. 이렇게 관절이나 근육 통증으로 쉬면서 상병급여를 받은 분들이 많았네요. 상병수당 제도는 지난 코로나 사태로 인해 몸은 아프지만 생업을 하지 못하면 생활비 부담으로 제대로 쉬는 것을 피해왔던 분들을 위해 시작되었는데요. 이제 코로나는 지나갔지만 아직도 현장에서는 아파도 제대로 쉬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정부 차원에서 아프면 쉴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삼 단계의 시범사업을 거쳐서 본 사업으로 자리 잡는 것이 목표인데요. 지난해 일 단계 시범사업으로 서울 종로구, 경기 부천시, 충남 천안시, 경북 포항시 등 여섯 개 지역에서 우선 시작을 했고 이번 칠월부터는 네 개 지자체가 추가로 선정되어서 이 단계 시범사업을 진행됩니다. 이번에 확대된 지역은 경기 용인시, 안양시, 대구 달서구, 전북 익산시가 해당되는데요. 전국 열 개 지역에서 진행되는 만큼 올해는 더 많은 분들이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상병수당에 대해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상병수당은 질병이나 부상으로 근로활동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근로를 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급여를 지급받는 근로 불가형 모형이 있고, 입원 같은 의료시설을 이용하는 일수만큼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는 의료이용일수 모형이 있습니다. 최대 보장기간은 최대 구십 일에서 백이십 일까지 있으며 이 기간 동안 모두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대기기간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제외되는 일수가 있습니다. 대기기간을 제외하고 상병수당으로 쉬는 만큼 급여를 지급받고 지급급여는 매일 최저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하루 사만 육천백팔십 원씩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많이 받는 분들은 약 오백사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으니까 쉬면서 생활비 걱정을 조금 덜을 수 있겠네요. 그럼 신청 방법도 알아보아야겠죠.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각 지역별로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확인 방법은 홈페이지의 메인 메뉴에서 정책센터, 국민건강보험을 눌러서 들어가시고 좌측의 보험급여, 면형소강을 눌러서 지역별 메뉴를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부천시와 포항시에서는 만 육십오 세 미만의 직장가입자, 자영업자나 플랫폼 노동자, 예술인, 노무제공자 등이 신청할 수 있고 안양, 달서구, 용인, 익산시 등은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어야 하니까 지원 대상이나 제출 서류는 지역별로 다르게 적용되는 점 유의해 주시고 신청 전 신청자의 지역의 지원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번 칠월부터 확대되는 시범사업 이 단계 소식으로 상병수당 제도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택배기사분들이나 보험설계사, 대리운전기사 등 다양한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이니 만큼 주변 분들에게도 내용 공유해 주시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